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Sadik Hadzovic이 알려주는 광배근을 키우는 최고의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rack pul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데드리프트의 경우 다른 여러 부위들의 개입이 많은 전신성 운동이지만 rack pull의 경우 등 근육이 보다 더 많이 활성화되는 상위 수축 구간만 집중 반복해줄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선수들이 등 운동으로 사용하는 종목이죠. 가장 많은 중량을 들 수 있는 복합관절 종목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중추신경계통에 들어가는 부하가 매우 높은 종목이라고 합니다. 중추신경계는 말초신경계 중 운동신경의 신호를 보내고 해당 근육이 그에 대한 반응을 하도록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다관절 고중량 종목을 첫 번째 종목으로 사용하여 중추신경계통을 강력하게 자극하는 것은 전신의 근육들이 앞으로 이어질 고강도 운동을 위한 준비태세를 갖추고 보다 더 효율적인 트레이닝을 진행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단일 관절을 사용하여 타겟 부위에 선활성화를 가져가는 것도 매우 좋지만 이렇게 고중량 복합관절 종목을 사용하여 특정 근육 부위가 아닌 중추신경계통을 자극하는 것도 더 빠른 근성장을 위한 또 한 가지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중량 풀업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량 풀업을 사용하게 되면 풀업 동작의 근력 증가에 매우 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맨몸으로 진행할 때 보다 더 강력하게 광배근을 늘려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반복으로 진행하더라도 종종 중량 풀업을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중량 풀업을 진행하면서도 굉장히 일정한 템포로 안정적인 풀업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확실히 프로는 다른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량 벨트가 따로 없다면 덤벨을 다리 사이 끼우는 것도 좋다고 하네요. 세 번째 종목은 one arm dumbbell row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한쪽씩 진행하기 때문에 보다 더 넓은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더 강력한 자극을 등 근육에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의 경우 등의 두께감과 광배근의 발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중량감 있게 진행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main top 세트는 약간의 반동을 사용하더라도 고중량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종목은 behind the neck pulldown이라고 합니다. 세릭의 경우 일반적인 pulldown보다 해당 방식으로 pulldown 동작을 진행할 때 등 상부와 광배근 그리고 능형근에 더 큰 자극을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 경추를 지나치게 굴곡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팔꿈치를 뒤로 당겨 궤도를 완성시켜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어깨를 뒤로 과도하게 젖힌 상태로 동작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pulldown 동작보다 부상의 위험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개인적으로 어깨 모빌리티가 부족한 분들의 경우 특별히 주의해서 진행하시거나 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머신 로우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마지막 종목이기 때문에 고중량으로 진행하기보다는 일정한 수축과 이완을 유지하면서 이완 템포를 충분히 컨트롤 가능한 중량으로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하네요. 피지크 선수들의 경우 전면과 후면 이렇게 두 가지 포징밖에 없기 때문에 후면에서 보여지는 등 근육의 완성도의 중요성이 그만큼 더 중요한 채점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체지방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지 몸이 점점 더 간지나는 모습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Sadik Hadzovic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Sadik Hadzovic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